자, 오늘 컨텐츠 랜덤 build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정할 거예요. 아, 정신사나워. 네, 1프레임마다 민호가 build가 이렇게 바뀌고요. 일시정지를 해서 나온 build를 쓰도록 할게요. 자, 정해봐. 지금! 야, 확장형! 아, 시작부터 뭔 확장형이야! 아, 확장형도 안 되네, 심지어 next가? 구축 안 되면 어떻게 하냐고요? 그래요? 글쎄요? 어떻게 해야 되지? 오프너 없이 갑시다. 예, 오프너 안 쓰고 가도록 할게요. 구축이 안 되니까. 아니, 어이가 없네? 시작부터 이런 거 주는 게 어딨어? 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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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 이 정도면 뭐 충분하지 않나? STSD. 이 정도면 뭐 깔끔하죠? 이게 엑스랭의 품격이다. 자, 다음 build. 자, go! 아, MKO! 또 구축이 안 돼요! 상대가 쓰는 거 따라하겠습니다. 가무실로 하네, 저 친구는? 어우, 당황스럽네? 구축이 안 되는 게 2연속으로 걸린다고? 이게 진짜 랜덤이다 보니까 제가 예측을 못하는 build들까지 나올 수가 있어요. 야! 네, 미션 센터 뽑기. 자! 아, 아잠바 TSD! 또 구축이 안 돼요! <laughs> 아니, 진짜. 근데 센터포 와이드를 내가 넣었나? 안 넣었지 않을까? 상대 쓰는 거랑 똑같이. 아, 망했다. 센터포 와이드를 넣었나? 으악! 자, 다음 build는 짠! 랑월포는 뭔 랑월포야! 아니, 뭔 랑월포야! 아니, <laughs> 잠깐만. 뭔 랑월포야! 나 이거 쓸 줄 몰라! 아니, 너무 랜덤인데 이거? 잠깐만, 너무 랜덤이잖아. 아무리 그래도 랑월포는 아니지. 지나치게 랜덤이잖아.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살 거야. 일단 살겠습니다. 일단 살겠습니다. 너무 랜덤인데요 이거? <laughs> 나오는 게? 잠깐만. 일단 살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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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살아요. 이 정도면. 다음 build는 하치 스핀. 하치는 그나마 꽤 괜찮은 build죠. 이렇게 STD 넣어주고 스핀. 이거 그냥 깎을게요. 뭐 build 더 이어가는 것보다. 애초에 숙련도가 그렇게 많지 않은 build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이거는 build를 이어가기보다 굉장히 깔끔한 선택이었어. 선택 잘한 것 같아. 민호는 잘못 둔 것 같아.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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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 build는 아, 사치키네요. 키사라기 잠깐만. 아, 야야, 이렇게 구축하면 안 되는 거야. 아, 구축 망했어. 제발 다음엔 좋은 build 제발. 아, 아잠바. 아잠바가 안 돼요. 자, 다음 build는 제발 좀 좋은 거. 오, 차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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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근데 방해줄 테트가 안 돼. 괜찮아. 그래도 익숙한 build로 시작했다는 것만으로도 이제 PPS 보이시죠? 아까 1PPS 나올 때랑은 훨씬 다른 엄청난 PPS입니다. 다 깎아줘. 다 깎아줘. 그렇지. 자, 그 다음은 지금! 아, MKO! 야, 왜 구축이 된다. 이번엔 돼요. 이번엔 MKO 구축이 됩니다. 뭔가 이상하게 구축한 것 같긴 하지만 아무튼 되긴 합니까? 바꿔 쏘자. 안 보내네? 오, 너무 좋아. <laughs> 바꿔 쏘기가 너무 좋았어요. 위치가 방해줄이. 자, 다음 build는 과연 MK, 아니 뭐야? 어? 아이, 그리고 next는 또 구축이 안 되네요? 어몽어스, 야! 아! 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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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아니 잠깐만, 그 수많은 build 중에 저게 나온다고? 저게 왜 나오지? 어몽어스가 <laughs> 나와버리네? 랜덤 build! 야! 예! 아! 찌! 아! 다시. 개막 테스트다. 아, 드디어 무난한 거 걸렸다. 와, 개막 테스트. 무난한 거 걸리자마자. 자, 오, last다. 오, last 오랜만. 아, 구축이 안 되잖아. 자, 과연 딴 SDPC? Nice. 좋은 build. 아, SDPC 안 한 지가 근데 진짜 오래됐다. 나 왜 mechanical을 하고 있니? 왠진 모르겠지만 mechanical이 돼버렸습니다. 잠깐만, 나 좋은 생각 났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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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벽 만들어야 돼. 가자! 난 모든 걸 포기했어! 안 돼! 자, 멈춰! 아, 진짜 이거 좀 그만 나오라고! 아니, 어몽어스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야, 자, 상대 죽어졌다! 우와! 어몽어스 성공했다! <laughs> 어몽어스 성공했다! 산악. 미러로. 아니, 이걸 왜 죽어주는 거야? 이게 밈이거든요? 그 어몽어스를 구축하면 상대는 무조건 죽어야 된다 라는 밈이 있어요. <laughs> 아니, 왜 죽어준 거야 이거? <laughs> 어우, 재밌네. 아, 이거 그 컨텐츠 안 했으면 한 번도 죽어줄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어. 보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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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지마. 아, 자, 이번엔 제발 짠! Reliable. Reliable. 감도. Reliable. 그 다음이 어떻게 하더라? 그 다음 어떻게 하더라? 그 다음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였지 아마? 으아! 오미노 잘못했다! T-spin 자체는 되니까 이거 이렇게 커버해. T-spin이 들어가긴 하니까. 자, 가보자. 아이! 에미노가 안 들어가는데 저기. 다리 부러진 어몽어스가 통했어요. <laughs> 야, 어몽어스 이거 승률 좋다? 어몽어스 왜 이렇게 승률 좋냐? 자, 아, 이번에 확장입니다. 확장이 안 되네요. 자, 이번에는 아니, 진짜 투네이션에 당황해가지고 일시정지 눌렀는데 이게 나오냐? 아, 심지어 mechanical이 구축이 안 되네? 아, 당황해가지고 룰렛도 못 돌렸잖아. 산악. 산악인데. 차르다. 차른데 하필 상대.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응, 상쇄. 응, 무조건 상쇄. 응, 상쇄. 어이, 상대 mechanical을 하고 있다. 아! 이번엔 제발 좋은 build. 제발. 딴! 스틱 스핀이다. 이거 펜실 스핀도 되잖아. 펜실 스핀으로 참교육 간다. 펜실 스핀으로 참교육 간다. 안돼! 가자. 가무시로? 가무시로요? 아니 잠깐만, 가무시로요? 야, 보고 쌓아야 돼. 잠깐만, 몰라 나 이거 보고 쌓아야 돼. 아, 오미노가 뭐 안 되잖아. 잠깐만, 나 이거 보고 쌓아야 돼. 어떻게든 쌓긴 했어요. 딴. 어떻게든 쌓았어요. Nice. 뭔가 됐어, 뭔가 됐어. <laughs> 다행이다. 그나마 다행이다. 으아, 안돼. 자, 짠. 야, 어몽어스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와, 제트미노가 연결된 머리가 좀 많이 긴 어몽어스예요. 제발. 오, 스틱 스핀. 그나마 좋네요. 이거 괜히 펜실 스핀 하겠다고. 받고 살고 살았죠. 오케이. 어차피 확장이나 뭘 쓰든 안 죽거든요, 고수 구간에서. 들어가라고. 자, 다음 build go! 차르네? 아이! 다음 build는 짠! DT네? DT는 뭐 기분 좋게 스타트 가능하지. Crowbar 뭐 이런 게 나오지 않는 이상 기분 좋게 스타트 가능하죠.
으아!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오! 차례. 아, 네! 아니, 아이미노야! 고! 아, 또 mechanical이야. 어떻게 하더라? Mechanical 어떻게 해요, 님들아? Mechanical 어떻게 구축해요? 상대는 어이없지 않을까? 아니, 저딴 걸 왜 씀? 상대 진짜 어이없을 것 같은데? Mechanical을 이 구간대에서 쓰는 사람이 있다고 이렇게? 뭐야? Nice. 아니, 근데 왜 mechanical로 이겼지? 하치매치. 죽는 줄. Nice? 아, 또 mechanical이야. 구축도 안 되잖아 이번엔. 제발. Last? 아니, last loop 모르는데? Last loop를 상식적으로 어떻게 알아? <laughs> 좋은 build 나올 때까지. SDPC 나왔는데 되나요? 이거 인정해주나요? 와, 안 죽었어. 대박. Braindead다. 아!